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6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노아의 시대라는 거 아시죠? 노아의 시대가 어떠했습니까? 온 세상이 죄로 관영했다 성경이 기록합니다. 죄가 넘치고 넘쳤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도 있지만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 기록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그 가운데 물의 심판을 내리기로 결정하십니다. 이와 같은 대홍수의 심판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은 노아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고페르 나무는 고대인들이 배를 만들기 위해 사용했던 삼나무의 일종인데요. 그와 같은 나무를 가지고 거대한 방주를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지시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노아의 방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이 노아의 방주가 또 하나의 교회의 표징입니다. 당시 방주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아야 될 생명들을 구원해냈던 구원의 통로였던 사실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의 교회가 바로 그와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세상의 죄는 관영합니다. 곳곳에서 날마다 참 입에 오르내릴 수 없을 만큼 참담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때 주님의 몸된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노아의 방주가 그 시대에 구조선이 되고 구원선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 원하신 생명의 구원을 이루는 구원선, 구조선의 역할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는 교회가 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생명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죽어간 영혼들을 이 구원선 안으로 불러들이는 일들을 쉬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노아는 당대에 방주를 만들면서 많은 손가락질을 당했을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향한 세상의 잘못된 비판과 비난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거기에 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더욱 힘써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이요, 이 땅 위에 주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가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이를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복음, 생명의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